제백십칠 조 제일 항 신한국 연방 내각은 총사퇴할 수 있으며 신한국 연방 대통령은 이를 수리하거나 거부할 수 있다. 제이 항 신한국 연방 대통령은 신한국 연방 내각의 총사퇴를 결정할 수 있다. 제삼 항 국가두마는 신한국 연방 내각에 대한 불신임을 의결할 수 있다. 신한국 연방 내각 불신임에 대한 의결은 국가두마 의원 재적 과반수의 찬성으로 채택된다. 국가두마가 신한국 연방 내각의 불신임을 의결할 경우 신한국 연방 대통령은 신한국 연방 내각의 사퇴를 공고하거나 또는 국가두마의 결정에 동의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 국가두마가 삼 개월 이내에 신한국 연방 내각에 대한 불신임을 재차 의결할 경우에 신한국 연방 대통령은 내각 사퇴를 공고하거나 국가두마를 해산한다. 제사 항 신한국 연방 총리는 신한국 연방 내각 불신임에 관한 문제를 국가두마에 제기할 수 있다. 국가두마가 불신임을 의결하는 경우 대통령은 칠 일 내에 신한국 연방 내각의 사퇴 또는 국가두마 해산과 새로운 선거 공고에 대한 결정을 채택한다. 제오 항 내각 사퇴나 권한 해제의 경우 신한국 연방 내각은 신한국 연방 대통령의 위임에 의하여 신한국 연방의 새 내각이 구성될 때까지 계속 직무를 수행한다. 제칠 장 사법부 제백십팔 조 제일 항 신한국 연방에서 재판은 법원에 의해서만 행하여진다. 제이 항 사법권은 헌법, 민사, 행정 및 형사 소송 절차를 통하여 실현된다. 제삼 항 신한국 연방 사법제도는 신한국 연방 헌법과 연방헌법 법률에 의하여 규정된다. 제삼 항 신한국 연방 사법제도는 신한국 연방 헌법과 연방헌법 법률에 의하여 규정된다. 특별재판소의 구성은 허용되지 않는다. 제백십구 조 법관은 만 이십오 세 이상으로 고등법학 교육을 받고 법률 분야에서의 실무 경험을 오 년 이상 가지고 있는 신한국 연방 국민 중에서 임명된다. 신한국 연방 법관들에 대한 추가적 요건은 연방 법률에 의해 규정된다. 제백이십 조 제일 항 법관은 독립이며 신한국 연방 헌법과 연방 법률에만 복종한다.
제이 항 법, 법원은 사건 심리에 있어 국가기구 및 여타 기구 법령의 부적합성이 확인되는 경우 관계법률에 따라 결정을 채택한다. 제백이십일 조 제일 항 법률, 법관은 파면되지 않는다. 제이 항 법관의 권한은 연방법률에 정해진 절차와 근거에 의해서만 일시 중지되거나 정지될 수 있다.